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노무사 일 차 경제학 마무리 특강으로서 제삼 회차가 되겠습니다. 재정정책서부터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금융정책을 봤는데요. 금융정책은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풀어가지고 금리를 조정함으로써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합니다. 재정정책이라는 것은 바로 정부가 직접 돈을 경제 내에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순수한 의미의 재정정책이 무엇인가를 보셔야 되는데, 정부 지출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tax를 변화시키는 것만 보통 순수한 의미의 재정정책이에요. 우리는 뭐 자세하게 말씀 안 드렸지만 이게 아이에스 곡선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그냥 어, 인풋 대비 그것 때문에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보통 근데 우리가 정부가 돈을 쓰려고 할 때 중앙은행에 돈을 찍어가지고 통화량을 증가시켜가지고 재원수단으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통화량을 증가시켜서 발생하는 것은 이론상 두 개가 섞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순수한 재정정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혼합형 재정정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재정정책의 효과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재정정책의 효과는 우선 첫 번째는 케인즈 학파가, 특히 케인즈가 굉장히 중시 여기는 거죠. 케인즈의 승수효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케인즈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라고 하면 케인즈는 승수효과 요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y는 C 더하기 I 더하기 정부 지출 이렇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정부 지출을 백을 증가시켰어요. 그럼 국민소득이 백 증가하겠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소득이 백 증가하게 되면 소비가 또 백, 이게 한계 소비 성향 영 점 팔이라고 그러면 팔십 증가해요. 그래서 국민소득이 다시 팔십 증가하게 되겠고요. 그러면 소득이 다시 팔십 증가하게 되면 그거의 팔십 퍼센트인 소비가 육십사가 증가하고요. 다시 육십사. 점차 점차 이렇게 해서 빵 이렇게 가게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정부가 처음에 정부 지출을 백을 증가시켰는데 여기 나와 있는 케인즈 시각으로 봤을 때는 국민소득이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라고 하면은 요걸 다 더하게 되면 다섯 배 효과가 나타난다 할게요. 그럼 이거를 승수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승수 공식, 기본적인 공식은 어떻게 됐죠? 일 마이너스 한계 소비 성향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팔분의 일 해가지고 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고전학파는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극단적인 고전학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구축효과 중에서 완전 구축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반적인 통화주의자에 해당하는 걸로 우리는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전학파는 통화주의, 밀턴 프리드만을 중심으로 하는 통화주의 경제학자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프리드만 이렇게 쓸게요.
정부가 정부 지출을 증가시키면 이게 경기가 침체되어 있는 대공황 상황에서는 이자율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우리가 어떤 민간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에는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이에스엘엠으로 할 필요 없습니다. 구축효과라는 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가 정부 지출을 증가시킬 때 이자율이 올라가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자율이 올라가서 민간의 투자를 위축시켜서 그게 총수요를 떨어뜨리게 되는 거니까 국민소득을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일부 상쇄시킨다라는 게 바로 구축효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케인즈는 승수효과라고 말씀드렸고요. 고전학파는 뭐다? 구축효과라는 거, 그거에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에 이제 뿔딱지가 나서 또 케인즈 학파는 구입효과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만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 이제 요즘 우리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게 리카르도 등가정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공채 중립성 정리라 해가지고 정부 지출을 얼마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 경기가 좀 침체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세금을 깎아주고요. 대신 그거를 국공채를 사용한다고요. 그러면 왜냐면 경기가 침체되어 있는데 세금 거두면 국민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금 대신에 국공채로 반영을 해가, 어, 반영해서 우리가 정부 지출 재원 조달 수단으로 사용하는데, 사람들은요, 이 새고전학파는 합리적인 경제 주체를 가정합니다. 사람들이 똑똑해가지고요, 합리적이라는 것이 바로 뭐예요? rational이다라는 표현이, 네, 이용 가능한 모든 정보를 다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용 가능한 한 모든 정보를 다 사용을 하니까 사람들이 똑똑하다는 거야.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똑똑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그래서 tax를 감소시키고 국공채를 발행하게 되면 이게 미래조세 증가로 인식하는 거. 왜요? 나중에 그 국공채를, 공채를, 국채를 상환할 때 정부가 돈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거 국채를 자산이 아닌 부채, 미래조세로 인식을 해서 소비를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저축을 증가시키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국민소득의 증가 효과는, 총수요 증가 효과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카르도 등가정리 문제를 풀 때는요, 여기 나와 있는 아무 효과 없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앞에서 봤던 통화주의자의 그 구축 효과 있잖아요. 거기서는 이자율이 올라가서 민간의 투자를 떨어뜨리는 건데, 네, 여기 나와 있는 리카르도 등가정리, 대등정리에서는 아무 효과 없어요. 국민소득도 증가 없고요. 이자율도 올라가지 않고요. 아무것도. 사실은 소비도 변화 없습니다. 현재와 미래 전체 소비를 보면 다 예상했기 때문에 아무런 영향 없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간에 뭐가 영향 있다라는 지문이 나오면 그건 다 틀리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동 안정화 장치로서는 누진세와 사회보험제도가 있다라는 거 그냥 머릿속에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토매틱이잖아요. 오토매틱이라는 것은 경제 상황에 따라서 호황과 불황에 따라서 그냥 저절로 경제를 조정시켜주는 장치. 그러니까 오토매틱이니까 이거는 정부 개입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자, 그럼 고전학파에 가까워요? 케인즈학파에 가까워요? 고전학파가 가깝죠. 왜냐면 고전학파는 정부 개입을 싫어하는 거잖아요. 이해가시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리카르도 등가정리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어, 조건이 있습니다. 경제학이 늘 그렇듯이. 그래서 그 현실에 적용할 때 관련된 조건, 그걸 살짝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유동성 제약이나 차입 제약이 없어야 돼요. 이게 있으면은 이게 제약이 있다라는 것은 이제 고전학파보다는 케인즈학파에 가까운 거니까 이 유동성 제약, 차입 제약 이런 게 있으면 어, 리카르도 등가정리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시안적이다, 이게 뭐예요? 아, 인간이 앞에서 보시면 합리적인 주체라고 얘기했는데 근시안적이다라고 하면은 이건 합리적인 경제 주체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구 증가율이 이렇게 많아지게 되면 이 국공채를 누가 부담할 것인가의 문제에서 이렇게 변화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어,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리카르도 등가정리는 성립하지 않게 될 수 있다 라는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가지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가지수는 물가가 얼마나 상승했는가를 나타내는 건데 우리는 보통 한 세 가지 물가지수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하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생산자 물가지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있는데 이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우리가 앞에서 첫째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명목 지디피를 실질 지디피로 이렇게 나누는 게 바로 지디피 디플레이터다라는 거. 아이고, 지저분해졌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거 명목을 실질로 이렇게 나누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예, 이거 완전히 가려졌죠. 한번 뭔가 찾아보시고요. 자, 다음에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거는 이제 뭐가 포함되고 봐야 되는데, 소비자 물가지수는 소비자랑 관련된 게 포함돼요. 그래서 가계 소비 지출과 관련된 것이고, 생산자 물가지수는 생산자랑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기업 간의 거래와 관련된 게 여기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시험에 나오는 거는요, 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게 바로요, 여기 라스파이레스 물가지수라는 거, 그거 그냥 암기해 두시죠. 어떻게 구하는가도 사실 보면 좋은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너무 나가는 거니까 아, 두 가지 방식으로 한다. 그리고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라스파이레스가 아니라 파세 방식이다 라는 것까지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디피 디플레이터에서는 수입품 가격은 제외됩니다. 왜냐하면 수입 물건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지디피에서 포함되지 않잖아요. 수출 빼기 수입이니까. 아셨죠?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제가 라스파레스 방식을 써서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거의 가격인 라스트입니다. 그래서 과대 측정 가능성이 있는데 왜 과대 측정됩니까? 라고 하면 과거에 고정된 상품 묶음, 내가 과거에 쓰던 상품 묶음을 그대로 쓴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우리가 가격이 변하게 되면 선택을 바꾼단 말이죠. 그게 합리적인 경제 선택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대체 가능성을 무시합니다. 이런 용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제품이 등장하거나 제품의 퀄리티, 품질 같은 거 향상되는 걸 반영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물가를 과대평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답안지에는 과소평가한다 해가지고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셨죠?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다음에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그 원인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요. 야, 물가가 여기 보시면 수직축이 P예요. 피피피. 여기도 P잖아요. 그래서 이 P가 올라가는 걸 보는 건데, 첫 번째 원인은 총수요가 이렇게 증가하는 경우가 예, 우리가 바로 물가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상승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수요 공급 곡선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총수요가 우측 이동하는 경우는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재정금융정책을 실시하는 경우에요. 정부가 정부 지출을 증가시키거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통화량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거기 해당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만 정리하시죠. 자, 그러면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심플해요. 정부가 돈을 많이 풀어서 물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돈을 안 풀면 돼. 줄이면 돼. 정부 지출을 늘려서 사업을 일으키다 보니까 우리가 어, 물가가 상승했다? 그럼 정부 지출을 줄이면 돼요. 그래서 해결책은 그냥 긴축적인 재정금융정책을 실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고전학파는 정부가 개입하는 걸 싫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고전학파, 특히 통화주의자들은 케이 퍼센트 준칙에 따라서 일정하게 통화량을 경제 규모에 맞춰서 증가시켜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야, 그럼 얼마나 증가해야 돼? 적정 통화량은 뭐야? 아, 말씀드렸죠. 엠브이는 피와이에서 나오는 변화율로 나타내는 공식 앞에서 봤는데 그 공식을 이용해서 그걸 이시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용해서 우리가 사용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비용이 인상돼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공급 곡선의 의미가 뭐다? 예, 코스트를 반영하는 곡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과도한 임금 인상, 그러니까 생산성을 상회하는 어떤 임금 인상이라든가, 이거 어떻게 보면 최저임금도 거기에 해당할 수가 있겠고요. 기업의 이윤 인상이라든가, 그래서 석유 가격 파동 이거 있죠. 오일 쇼크 같은 경우, 이럴 경우에는 비용이 증가하니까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 물가만 상승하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경기가 침체까지 발생하는 거예요. 글쎄, 요즘이 그런 상황인가요? 마트에 가면 물가는 굉장히 비싼데 경기도 침체됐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경우를 뭐라 그럽니까? 네, 그것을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요렇게 얘기합니다. 아시겠지만 이걸 stagnation하고요. 경기 침체죠. stagnation하고 인플레이션이 합성된 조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결책 어떻게 됩니까? 뭐 비용을 줄여야죠. 생산성을 올리거나 뭐 임금 깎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임금 가이드라인을 설정하거나 이런 건데 뭐 딱히 해결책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현실에서 혼합형 인플레이션이다 해가지고 수요 곡선도 우측 이동했는데 공급 곡선도 상방 이동하는 경우 네, 해당하는 것이고요. 뭐 요거 두 개 수요 견인과 비용 인상을 중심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한테 체크하셔야 될 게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는요, 영향 당연히 경제에 좋진 않겠죠. 그런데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요걸 보셔야 돼. 예상됐는가 예상되지 못했는가 그걸 보셔야 됩니다. 예상된 인플레이션이 있고요. 예상되지 못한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예상되지 못한 인플레이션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냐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약에 뭐 이십만 원을 빌렸어. 그때 이십만 원을 내가 안 갖고 있다가 이천십구 년 지금 갚는다 해봅시다. 그때 이십만 원과 지금의 이십만 원 똑같습니까? 아니죠. 완전히 다르죠. 그때 이십만 원은 부담이 굉장히 큰데 지금 이십만 원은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부담이 상대적으로 작단 말이죠. 그래서 부하소득의 재분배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누가 이득입니까? 라고 하면 채무자가 유리해요. 빚진 사람, 채무자, 빚진 사람이 이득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갚아야 될 부담이 어, 훨씬 더 작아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가 불리합니까? 라고 하면 이거요. 돈을 빌려준 사람이 불리하고요. 그리고 물가가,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고정된 임금을 받는 사람, 연금을 받는 사람은 예, 불리해져요. 그래서 내가 천구백칠십 년대 오, 이십만 원씩 매달 매달 따박따박 연금을 받으면 나는 좋겠지? 해서 이천십구 년에 이십 년, 어, 몇 년 지나가, 몇십 년 지나가지고 이십만 원씩 받는단 말입니다. 지금 이십만 원씩 받으면서 우리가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고정된 임금이나 연금 수급자들은 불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는데 그게 얼마나 물가가 상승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년도에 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 예상하지 못하면 우리가 계획을 세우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경제적 불확실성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장기 대출, 장기 투자가 감소하다 보면 사회 전체적인 후생은 감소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은 이 정도 보시고요. 우리가 그러면 인플레이션을 예상했으면 그 충격은 별로 없을까? 아닙니다. 예상된 인플레이션 하에서도 문제가 발생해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나와 있는 부하소득의 재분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물가가 상승할 게 예상이 됐으면 그만큼 계약을 체결할 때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거래를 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어, 실질임금이라든가 그런 것들 실질소득은 변화가 없게 돼요. 아니 그러면 충격이 없는 거 아니냐? 예, 그렇지만 또 다른 충격이 발생합니다. 그게 바로 메뉴, 메뉴창, 메뉴 비용과 구두창 비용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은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거예요. 요 이해 가시죠? 자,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손해가 되는 거야. 내가 이십만 원 갖고 있었는데 옛날에는 그걸로 많은 걸 먹을 수 있겠지만 최근에 이십만 원 가지고는 먹을 게 없단 말이죠. 물가가 상승했으니까. 그래서 정부가 사실 인플레이션을 야기해 가지고요, 화폐를 보유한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가난해지도록 만드는 거, 그게 사실은 조세 부담도 커지게 되는 인플레이션 tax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아무튼 정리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여기 나와 있죠. 화폐 보유 기회비용이 커져요. 내가 화폐를 보유했을 때 손해가 된다고. 그러니까 가능한 한 화폐 보유를 줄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밑으로 가야 돼요. 화폐 보유를 줄이려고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은행에다 예금을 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은행에 왔다 갔다 해서 필요할 때 돈을 뽑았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은행 방문 획수가 증가하고 은행에서 에이티엠기에서 인출할 때 수수료가 붙게 되는 거니까 그로 인해 가지고 예상은 했지만 어, 구두 밑창이 다는 그 비용으로 은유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메뉴 비용이 발생하게 돼요. 메뉴판을 자꾸자꾸 갈아야 되는데 그로 인해서 예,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파트는 중요한 파트인데요. 예상된 인플레이션 때문에 발생하는 원인인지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발생하는 영향인지 그걸 좀 구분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제 실업입니다. 아, 디플레이션 먼저 할게요. 디플레이션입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 보시면은요, 물가가 하락하는 것입니다. 물가가 하락하는 현상을 우리가 디플레이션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즘이 이제 사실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물가가 하락하는 경기 침체가 또 해당해요. 여기 보시면 경기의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 나와 있는데 물가가 왜 하락했는가를 보셔야 돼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총수요 곡선이고 총공급 곡선이 있잖아요. 근데 물가가 하락했는데 만약에 에이아이 등 기술 진보로 인해 가지고요, 노동 공, 여기 에이에스 곡선이 이렇게 우측으로 하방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상, 어, 상품 시장에서 공급 곡선과 노동 공급 곡선 전부 다 비용을 나타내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게 코스트가 되는 건데 기술 진보로 비용이 하락하게 되면 그래서 수직축에 나와 있는 물가가 하락하는 거는 이게 괜찮은 거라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라고 하면은요, 어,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런데 문제는 바로 비용 절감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민소득도 사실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국민소득의 증가와 물가 하락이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 오케이, 괜찮은데, 자, 문제는 총수요가 이렇게 줄어드는 경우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총수요가 이렇게 경기가 침체돼서 얘가 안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경기도 침, 침체되면서 침체되면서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예, 요걸 바로 뭐라 그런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경우는 네거티브한, 그래서 부정적인 디플레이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발생 원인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에이에스가 우측으로 이동한 거 요거는 괜찮다고요. 근데 에이디가 좌측 이동했습니다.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고 경기가 침체되니까 또 은행들도 미래가 불안하니까 돈을 풀어야 되는데 돈을 막 자꾸자꾸 움츠려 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이디가 좌측 이동해가지고 네, 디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요걸 잘 보셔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 누가 이득이라고 했습니까? 빚 돈을 빌려준 사람이 이득이에요? 빌린 사람이 이득이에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십만 원 생각해 보세요. 돈을 빌린 사람이 이득이란 말이에요. 근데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어떻게 돼요? 거꾸로 돈을 빌린 채무자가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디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은 돈을 빌린 사람이 어, 부담이 커져요. 부채의 실질 가치가 커지게 돼요. 그러니까 어 뭐야, 내가 갚을 돈이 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의 가치가 옛날에 무시할 만했는데 그게 이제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못 갚게 되는 거야. 차입자금 그걸 상환해야 되는데 어려워요. 그래서 배째 이렇게 되면은 그 결과 연쇄로 금융기관이 부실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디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 이런 것을 부채 디플레이션이라 그러는데, 어, 자산가격, 집가격, 주식가격 다 떨어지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뭐 서울이나 경기도나 전국에 집 한 채 갖고 있는 사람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원래 떨어져야 좋긴 하겠지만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몰빵 저축해서 집을 하나 샀는데 부동산 가격 하락하게 되면 개인의 소득 가치가 떨어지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 가난해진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소비와 투자가 감소하게 돼요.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또 역시 음, 차입, 특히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집을 산 사람들은 금융기관의 부실이 부담 어, 너무 커지게 되는 거니까 금, 어, 돈을 못 갚아요. 그럼 금융기관의 부실 채권이 커지게 되고, 그럼 금융기관도 동반으로 부실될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전국이 다 이렇게 휘청휘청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어, 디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 어, 영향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투자가 위축되고요. 고용도 위축되고요. 금융기관과 기업도 다 부실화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음, 어, 그 재정정책부터 살펴봤죠. 금융정책과 화폐, 화폐 금융정책과 같이 우리가 연결해서 보셔야 되는데, 이 재정정책을 특히 리카르도 등가정리를 중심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물가지수 나타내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왜 과대평가되는가, 그리고 라스파이레스 지수라는 거 잘 정리하시고, 인플레이션의 발생 원인만 세 가지 있었는데 두 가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요 측면과 공급 측면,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영향. 네, 인플레이션의 영향 같은 경우는 예상됐느냐, 예상되지 못했느냐. 예상하더라도 우리가 부하소득의 재분배는 없지만 메뉴 비용과 구두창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게 된다. 그리고 이제 국제 수지와 경제 성장에도 네거티브에 뭐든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디플레이션, 그렇죠. 부채 디플레이션이라는 용어를 잘 체크하셔가지고 돈을 빌린 사람이 부담이 커지게 되고 그 결과 돈을 못 갚게 되면 금융기관도 부실화된다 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한테 중요한 게 이제 실업의 개념과 측정, 그리고 유형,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학파별 얘기, 예, 그런 얘기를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